마크 씨,
울어라 울어. 아, 죄송합니다.
마크 씨 램 잘 보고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비버스로 함께 해주신 우리 시드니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고생했고요. 오늘은 뭐 먹었어요?
마라탕,
아,
치킨, 탕후루.
감자탕.
소화 잘 시키고 바로 주무시면 안 되고 소화 잘 시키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아, 너무너무 와줘서 고맙고요. 오늘 정말 마콘이네요. 여러분 오늘 후회 없이 놀았어요? 우리 많이 예쁘게 멋지게 카메라에 담겼어요? 아, 어, 뭔가 저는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것 중 하나가 콘서트를 하는 것인데, 어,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콘서트라는 것은 정말 너무 특별하고 너무 좀 저를 진짜 행복하게 해주는 것 중 하나예요. 근데 그거를 위해 항상 많은 분들이 함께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을 정말 잊지 않고 고맙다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고, 그리고 보러 와준 여러분들도 그 행복에 정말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를 다시 새삼스럽지만 알려드리고 싶어서 모두에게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와, 그리고 사실 진짜 벌써 십이월인데 우리는 스케줄이 진짜 계속 계속 있어요. 이게 사실 뭐 마침표라는 얘기가 나왔지만 마침표이긴 하지만 우린 또 내일 모레 일본을 가고 또 미국을 가고 이런 생활을 계속 하다 보면은 어, 힘든 걸 떠나서 되게 이 일 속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보고 힘을 얻고 계속 또 계속 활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그리고 이 지난 삼, 삼 일이 정말 행복한 뭐 일이긴 하지만 이 일 속에서도 정말 행복하게 정말 순수하게 행복하게 해줬던 콘서트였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소중했습니다. 감사해요. 그래서 이번 콘서트 때 얻었던 힘을 꼭 앞으로도 어, 열심히 할 수 있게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우리한테 받았던 기운으로 계속 파이팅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아, <laughs> 아 어렵네. 아, 然后非常感谢你们。 아, 뭔가 중국 분들이 삼 일 내내 좀 많이 오신 것 같아가지고 간략하게 그냥 um, go home safely and uh, 别忘了啊，我有句妙的话说，别忘了你们小心感冒。嗯，我要 <laughs> 我要我们你们一起 forever，
<laughs>
可以吗？
와우.
谢谢大家。
무대 체질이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guys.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을 위해 아껴놨던 말이긴 한데 정말 아 너무나도 고생해준 그리고 너무 고마운 우리 런진이에게 한 번 더 박수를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 그리고 그걸 제일 가깝게 본 우리 멤버들 정말 모두에게 솔직히 좀 쉽지 않았던 상황들도 있었지만 그걸 다 그래도 힘내서 잘해보자 하는 멤버들을 보고 나도 좀 기특했어가지고 우리 멤버들에게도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이천이십오 년엔 더 어떻게 하면 멋있어지고 성장할 수 있는 드림이 될 수 있는지를 더 생각해보면서 노력해보면서 준비를 할 테니까 여러분 저희와 함께 또 이천이십오 년을 쩔어줄 수 있죠? 너무 고마워요. 오늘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기뻐.
맞아.
형, 형 이제 곧 스물일곱 살.
Oh my God.
괜찮아. 왜냐면 우리는 영혼을 약속할 수 있잖아요.
와.
그쵸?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우리 그룹 group hug 할까요? Group hug.
어, 뭐야, 뭐야, 뭐야? 당장 일로 와!
오랜만이다. 이거 좋았다.
오랜만에
좋았다. 야, 잠시만요.
나도 사랑해.
여러분, 우리 이제 진짜 마지막 한 곡 남았는데.
아우 진짜.